이건 말씀드리기 좀 말씀드릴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했지만 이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구독자님의 메일 시간입니다. 이번엔 전기차 급속 충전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 잘못 꽂았다가는 수리비가 무려 백만 원까지 나올 수 있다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물론 급속 충전 평소에는 뭐 많이들 안 쓰실 수도 있죠. 그리고 문제 있는 급속 충전을 내가 접할 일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 추석 연휴 때는 장거리 주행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평소에 완속만 쓰시던 분들이 어디론가 떠나 급속 충전을 물리게 돼. 심지어는 생전 가보지도 않은 곳에서 외딴 곳에서 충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고장나는 경우도 많고 문제 생기는 경우도 많은데 이 얘기 끝까지 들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메일부터 읽어보도록 하죠. 지난 주말에 고속도로 휴게소 중앙고속도로 안동휴게소 부산 방향 워터 충전기 삼백오십 킬로와트 충전기에서 충전을 하다가 차량 충전구와 충전기 커넥터가 붙어버리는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일단 워터 충전기는 자동인증이라서 충전키를 꽂자마자 충전이 시작되는 걸 확인하고 이동하는데, 이게 자동인증이라는 게 뭔지 대부분 모르실 것 같아요. 자동인증이라는 건 뭐냐면 워터 충전기와 몇몇 충전기들만 가능한 건데, 충전기가 내 자동차에 있는 MAC address를 기억하고 있다가 이 자동차를 꽂으면 어? 요거 주인님 누구누구시니까 누구누구한테 페이를 해야 되겠다, 미리 등록해 놓은 그분의 신용카드에서 페이를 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돈을 빼가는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처럼 그냥 꽂는 순간 바로 충전된다는 거니까 정말 편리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꽂은 다음에 충전 잘 되는구만 하고 가는데 일 분도 안 돼서 갑자기 충전이 중단됐다는 알람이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돌아가서 어 뭐야 하고 딱 뽑으려고 봤더니 커넥터가 뽑히지 않더라. 보통 커넥터 뽑히지 않으면 당황하시겠죠? 그런데 저희 구독자님들은 얼마나 훌륭하신 분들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바로 아시죠? 트렁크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 있는 요걸 열어서 비상 레버를 당겨서 뽑으셨다고 해요. 역시 모카 구독자님들 수준 이 정도입니다. 대단하시죠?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당겨서 뽑으려고 봤더니 위쪽은 빠지더라. 그런데 아래쪽이 빠지지 않더라는 겁니다. 요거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커넥터를 빼려고 한 오 분 정도 씨름을 하다가 하다가 겨우 뺐는데 커넥터를 보니까 급속 충전 커넥터의 우측편 단자, 그러니까 플러스 단자에 녹은 흔적이 보이더라. 그나마 참 다행이다. 오 분 만에 빠져서 다행이고요. 요거 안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은 빠졌으니까 그 상태에서 다시 꽂기는 무서우니까 <laughs> 충전 여기서 포기하고 다음 휴게소에서 충전했더니 다행히 충전은 큰 문제가 없었고 충전이 끝난 다음에 커넥터 분리도 잘 되더라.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차량 커넥터가 눌러붙어서 여기 손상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 꽂는 거 디씨 콤보의 inlet 부분, 이 부분의 교체 비용이 얼마냐 하고 봤더니 약 팔십에서 구십만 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 구독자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이물질로 인한 커넥터 손상은 무상수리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뭐 당연히 안 되겠죠. 이물질로 인한 손상이니까. 사용자가 이물질 같은 걸 실수로 넣어서 그걸로 충전하다 커넥터가 손상되면 당연히 그건 사용자 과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보상수리로 수리받은 차량도 있다고 합니다. 이 유튜버님의 영상을 하나 또 링크를 주셨는데, 라미 캠핑이라고 비슷한 사고를 겪으신 유튜브 영상이 있어서 링크 걸어드립니다 하셨는데, 아 저도 이 영상 본 것 같아요. 라미 캠핑님이라고 유명한 오토캠핑 하시는 분이 계신데, 저도 이 영상 아주 흥미롭게 봤던 게, 충전기가 눌러붙었어. 그래서 빼질 못하고 여기 갇히셨습니다. 충전기가 안 빠지면 중간에 갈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정말 오랫동안 이걸 빼느라고 고생하셨는데, 게다가 날도 추웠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가족 모두가 화목하게 웃음을 잃지 않는 모습에서 아주 보면서 굉장히 흐뭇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차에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되겠죠. 지금 라미캠핑님 어떻게 됐나 봤더니 보증수리 잘 받으셨다고 합니다. 아마 특별한 케이스로 이건 보증을 해준 것 같고, 보통은 보증을 못 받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워터 측에서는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충전기에는 문제가 없었는데 현대차 중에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디씨 충전 단자의 절연캡이 빠지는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저도 이거 알고 있습니다. <laughs> 이 절연캡 부분이 빠져. 그게 충전기 안에 요 앞부분에 요 캡이 빠져서 여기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충전기 안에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를 다른 차에 다시 꽂으면 요 플라스틱 부분이 녹으면서 그게 달라붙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합니다. 삼백오십 킬로와트 충전기, 이거는 지금 팔백 볼트 고전압 시스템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열도 많이 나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물질이 있다라고 하면 이물질이 녹아서 융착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절연캡이 빠져서 자동차의 플러그에 녹아붙는 현상, 흔히 발생하는 일이고, 충전기 회사가 뭐 잘못 말했다 이거는 아니죠. 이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워터 측에서는 관리 책임을 인정하고 회사 보험을 통해서 수리 비용을 지원해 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어, 완전 쿨한데? <laughs> 충전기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앞차에서 나온 이물질이 충전기 안에 껴서 뒷차에 꽂자마자 그게 문제가 됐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터 측에서는 자기 충전기에서 벌어진 일이니까 수리비를 지원해 주는 건데, 사실 이게 맞죠. 최근 들어서의 어떤 업체와 개인 간의 다툼에서 이렇게 쿨하게 해결되는 경우가 별로 없어서 이거 보면서 뭔가 속이 좀 시원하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워터라고 하면 그 유명한 블랙락이 투자하는 회사거든요. 세계에서 가장 크다는 자산운용 펀드, 그렇기 때문에 또 가능한 것 같아요. 이걸 보면서 앞으로 충전할 때 충전기 회사를 보고 충전해야 되나? 혹시라도 사고 나면 그거 발뺌하지 않고 제대로 보상해줄 능력이 되나? 이런 것들도 보면서 충전을 해야 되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님 메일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컨텐츠 제작하실 때 업체명은 안 알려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문제가 꼭 워터 충전기가 아니라 삼백오십 킬로와트 충전기에서 일어나는 부분이라 그렇습니다. 업체명 말하지 말라는 걸 앞에 써놓으셨어야지. 여튼 뭐 지금 충전기 문제라는 건 아니고 앞차에서 에러가 발생한 건데 그거를 워터에서 잘 해결해 줬다는 거니까 뭐 이해해 주시겠죠? <laughs> 충전 커넥터를 개선을 해야 되는 것인지, 아무튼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개선이 되었으면 합니다. 일단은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야외에서 충전기를 이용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텐데요. 여기서 충전하실 때 한 번쯤은 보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이 충전기가 제대로 관리는 되고 있는 건지, 정말 엉망진창으로 관리된 충전기 막 바닥에 놓여 있는 거 막 이런 걸 끄집어서 이렇게 충전하려고 하면 적어도 봐야 돼. 봐서 혹시라도 그 안에 뭐가 껴있는 건 아닌지 이런 거 한 번쯤 봐야 됩니다. 이물질이 있다, 이 상태로 그냥 꽂으시면 안 되고요. 너무 더럽고 문제 있다면 아, 요거 내 차에 꽂기 좀 그렇다, 차에 꽂지 마시고 다른 충전기를 이용하는 것도 한 번쯤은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 써있는 전화번호에 신고도 한번 해주시면 좋겠죠. 두 번째, 충전기 관리업체도 관리도 좀 잘하고 장치도 좀 잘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충전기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뚜껑 열고 대충 얹어놓게 돼 있잖아요. 심지어는 이거 바닥에 그냥 내동댕이 쳐놓고 가는 사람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그거 어떻게 됩니까? 비 오면 물 들어가죠. 벌레 있으면 벌레 들어갑니다. 흙도 그냥 들어가요. 충전기를 만들 때 차에다 이렇게 꽂는 것처럼 충전기 쪽에도 이렇게 꽂도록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꽂은 걸 센서로 딱 인식해서 그래서 제대로 꽂혔는지 꽂혀야만 충전이 완료된다, 이렇게 해줘야죠. 만약에 완료가 안 되면 계속 금액이 올라간다, 아니면 최소한 이걸 제대로 꽂지 않은 사람한테 뭔가 페널티를 줘야죠. 그러면 다 제대로 꽂을 거 아니야. 주유구 같은 거 제대로 꽂지 않으면 신용카드도 안 뽑히잖아요. 이런 것들 제대로 해줘야지. 충전기를 꽂았을 때 거기서 일어나는 일들도 중요합니다. 뭐 이볼루션 같은 회사에서는 충전기 거치대에다가 이렇게 꽂았을 때 그 접점을 부활시키는 라이트를 안쪽에 비춰서 그래서 거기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그런 것들도 보급할 계획이라고 하던데요. 나름대로 좋은 아이디어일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뭐 충전기를 꽂을 때 그 안쪽에 솔이 있다거나 이물질이 쌓이는 걸 좀 막아주고 그걸 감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센서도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거 없으면 지금 차에다가 또 꽂았을 때 또 이물질이 발생하게 되고 또 배상을 하게 되니까 그 비용이 어마어마해서 이런 손해가 계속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건 말씀드리기 좀 말씀드리면 욕할 것 같아서 말씀드릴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했지만 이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얘기해야지. 지금 충전기를 다른 방식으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방식 어떤 거? 테슬라 방식이 지금으로선 제일 좋은 방식입니다. 지금 문제가 되는 씨씨에스 원 충전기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생겼죠. 테슬라 충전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기로 놓고 보면 씨씨에스 원이 요만하면 테슬라는 요만해. 무게도 어마어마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겠죠. 근데 문제는 그것뿐이 아닙니다. 이 안에 들어가는 포트 부분도 문제가 있어요. 지금 오염됐다고 했잖아요. 이 오염될 수 있는 부분이 이쪽 포트 쪽에는 사실상 굉장히 단순하고 오염될 여지가 그다지 없어요. 씨씨에스 원은 지금 차 쪽에 있는 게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틈이 이렇게 삥 둘러서 있죠. 여기도 동그랗게 있습니다. 그 안에 또 동그랗게 있어. 그 안에 또 핀이 있어. 만약에 돌멩이나 이물질이나 이런 게 낀다면 여기도 끼죠? 여기도 끼죠? 여기도 끼죠? 다 낄 수 있는 부분이에요. 플러그 쪽도 이렇게 돼 있죠. 이쪽에도 끼고 이쪽에도 끼고 여기도 낄 만한 게 너무 많다. 자동차 쪽도 보면 여기 디씨 고속 충전하는 요 아래 부분, 요게 직류 급속 충전 포트인데요. 포트 끄트머리엔 혹시라도 감전 가능성이 있을까 싶어서 여기다 절연캡도 만들어 넣었습니다. 이 부분에 왜 절연캡을 만들었어? 애초에 디자인이 조금 잘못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죠. 그리고 여기 일단 꽂고 나면 빼려면 어떻게 빼야 돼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이렇게 빼나요? 아니죠. <laughs> 이거 뺄 때 그냥 빠지는 경우가 없습니다. 다들 잡고 위아래로 까딱까딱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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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고 빼는 거예요. 정말 힘들게 이렇게 빼는 겁니다. 들고 오는 것도 힘든데 꽂는 것도 힘들고 빼는 것도 힘들어요. 요 자체가 너무 빡빡하다. 대체 왜 이렇게 빡빡하게 <laughs> 디자인했을까요? 이런 포트에 굉장히 앞서간 회사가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마네키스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산업용 전기연결 단자를 만들 때 이것과 아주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씨씨에스 투에 들어가는 요 완속 충전, 요 원형 충전구를 만든 게 마네키스예요. 근데 씨씨에스 원은 기존에 있었던 요런 멀티탭 규격을 따라서 만든 겁니다. 기존에 있었던 멀티탭이 어디에 사용되는 거냐면 산업용 멀티탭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사 현장이나 이런데 전원을 공급하려고 하면 길에서 전기를 어떻게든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냥 일반적인 이백이십 볼트 꽂듯이 이렇게 꽂으면 그거 안 되죠. 길에 그렇게 있으면 그거 감전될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산업용 멀티탭이니까 일단 방수가 돼야 돼. 그리고 일단 꽂으면 빠지지 말아야 돼. 굉장히 힘을 줘서 빼야지 빠질 수 있도록, 쉽게 빠지지 않도록 만들어야 되는 그런 규격이었던 거죠. 그걸 발전시켜서 거기다가 그 자체도 빡빡한데 그 밑에 디씨 충전까지 결합시킬 수 있는 요 단자를 더 붙여서 콤보 원 단자라고 만들어냈다는 거. 요게 사실은 근원적인 문제인 거죠. 너무 무겁고 너무 빡빡하고 게다가 자주 고장나고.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이 될까? 씨씨에스 원을 쓰는 이상 이건 절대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로봇으로 이걸 끼우는 것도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람도 테슬라의 낙스 방식은 대충 근처에 놓고 대충 꽂으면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이 이렇게 깔때기처럼 생겼어요. 씨씨에스 원은 이중 삼중으로 서로 결합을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각도가 조금만 기울어져도 꽂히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 규격이고 이걸 계속 이용하는 건 보통 일이 아니다. 심지어는 씨씨에스 원은 지금 대한민국과 미국만이 사용하던 규격인데 미국도 씨씨에스 원을 버리고 이제 엔에이씨에스 테슬라 방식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만 쓰는 외톨이 규격이 됐습니다. 현대차도 미국에 나갈 때는 테슬라 방식으로 수출하고 유럽에 나갈 때는 씨씨에스 투 방식으로 수출하는데 우리나라만을 위해서 씨씨에스 원을 따로 만들거든요. 아, 이건 좀 너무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 이젠 정말로 좋은 규격을 찾아서 테슬라라든지 씨씨에스 투라든지 이런 방식으로 바꾸는 걸 진지하게 고민해 볼 때가 됐습니다. 무선 충전되면 정말 좋겠죠. 무선 충전되면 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동차에 뭐 무슨 오염물질이 어딨어. 플러그를 꽂는데 어렵고 뭐 플러그가 오염돼 있어서 아 만지기 싫어요, 이런 것들 없을 거잖아요. 무선 충전으로 돼야죠. 근데 무선 충전은 지금까지는 다 완속입니다. 무선 급속은 없어요. 포르쉐랑 테슬라가 무선 충전을 갖고 서로 싸우던데, 아 이거 제네시스가 그거 계속 했으면 좋겠는데 왜 중단을 하셨는지 모르겠네. 어쨌든 무선 충전되면 참 좋겠다. 전기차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만 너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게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죠. 최근 들어서는 한 번 충전으로 서울에서 부산 문제없이 갈 수 있고, 부산에서 다시 충전한다면 그러면 뭐 외딴 곳에서 충전할 일은 그다지 없을 겁니다. 전기차 이용 여러 가지로 편리하게 잘 이용할 수 있지만 내연기관 탈 때 거리에서 가짜 휘발유 넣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처럼 전기차 충전기도 아무 데서나 막 꽂아서는 안 됩니다. 그 처음 가보는 곳에 있는 충전기는 눈으로 외관 한번 보고 브랜드 한번 보고 이물질이 있나 없나 요것도 한번 살펴보고, 충전기는 평소에 문제는 없는지 꼭 체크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보시고 충전을 하시면 더욱더 편리하고 안전한 전기차 생활을 즐길 수 있겠다 생각되네요. 모두들 안전한 명절, 풍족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용의 모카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